안녕하세요. 오늘 2022년 8월 5일입니다. 8월 5일 금요일이고요. 이제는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 주셨습니다. 예전처럼 종목 분석이나 시장 분석을 좀 해주면 안 되겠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two track으로 가려고 합니다. 사실은 뭐 two track이 아니라 3트랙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광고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 광고주가 원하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은 영상 중간에 우리 제품을 삽입하지 말아주세요. 우리 제품만 찍어주세요. 이런 경우에는 제가 그 제품만 찍거든요. 예, 그럴 때는 리뷰 영상이 되겠죠. 그 제품에 대한. 근데 그게 아니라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런 좀 분석 관련한 그런 뭐 영상, 종목 분석이나 시장 분석 이런 것들 따로 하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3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30억 만들기 프로젝트 브이로그 영상, 이렇게 세 가지로 분리가 돼서 영상을 올릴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지금 이 영상은 무편집본으로 먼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제가 시간 나면은 편집을 해서 재업로드를 할 예정이고, 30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편집된 영상에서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30억을 만드는 이유는 제가 지금 관리하고 있는 돈의 규모가 300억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물론 뭐 저는 불법적인 거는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종목에 그게 들어가 있고 이게 아니라 저한테 일단은 상담이 들어오게 되면은 물려서 와요. 그래서 그분들 물린 종목을 관리를 하는데 그 물린 종목의 매입 금액으로 쳤을 때 이제 300억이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거의 10% 정도는 있어야지, 내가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제 판단으로 인해서 혹시나 그 저하고 같이 하시는 분, 동반자 분께서 손실을 입게 되면은 그거를 제 돈으로 메꿔 드리기 위해서 제가 모으고 있는 겁니다. 10%는 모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러니까 이게 원금 보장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 자체가 불법이지만 사실상의 원금 보장이 되는 거죠. 자, 어쨌든 빠르게 볼게요. 7월 22일까지 지난 브이로그 영상에서 제가 매매 일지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 오늘 볼 거고요. 일단 7월 22일 이후에는 그 다음 수익이 난 거는 7월 28일입니다. 7월 28일 볼게요. 보면은 이것도 공모주 같은데 3개밖에 없는 거 보니까 이건 이제 성일하이텍 공모주네요. 예, 성일하이텍은 그래도 나름대로 규모가 있는 공모주였거든요. 근데도 물량이 많이 안 나왔습니다. 이게 한 주 뭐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주당 한 4만원 정도 수익이 났다고 보면 되겠고요. 그리고 8월 1일자, 8월 1일에 8월로 넘어왔습니다. 원래 7월에 제가 큰 거 하나 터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괜히 제가 한번 쉬었어. 더 올라갈 거가 확실시 되긴 하는데 한번 파동이 끝나고 나면은 그 다음 파동이 오기까지 두 달이나 세 달 정도 걸릴 수 있거든요. 그 이제 8월 1일은 현대바이오랜드 매도했고요. 현대바이오랜드는 이거 이제 추가 매수를 제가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제 상한가를 올라갔는데 그 전에 저는 매도를 했습니다. 지금 제 생각에는 목요일날 옵션 만기일이 있거든요. 옵션 만기일에 코스피가 2500을 뚫고 그 다음에 다시 밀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저는 되게 좀 부정적으로 봅니다. 대형주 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대형주가 제일 먼저 떨어질 겁니다. 보면 대형주가 지수 반등이 나오는데 못 올라가고 있죠. 잘 못 올라가거든요. 이런 것들 생각하면은 지수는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게 다음 주가 될 것으로 생각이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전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수적으로 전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전에서 좀 더 올라와서 약수익권이 되면 그냥 매도를 하는 전략으로 가고 있어요. 예, 현대퓨처넷 이것도 2차 매수까지 진행하신 분은 이제 10%대 수익이 나올 거고요. 이렇게 현대퓨처넷 2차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은 그냥 본전 약수익권에 나온 겁니다. 지금은 이런 매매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8월 3일, 8월 3일은 이거 아마 물려있는 종목들을 제가 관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 이게 제가 좀 불리하게 시작을 합니다. 어쨌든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어차피 원금도 이 사람이 자기 돈으로 돈 손실나면 준다고 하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도 다 봐준다고 하니까 와인 하신 거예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강스템 바이오텍, 펄어비스 둘 다 물려있던 종목을 제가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 낮춘 다음에 탈출한 겁니다. 펄어비스 같은 경우는 이거 앞으로 더 올라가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 주실 수도 있어요. 더 올라갈 수도 있죠. 근데 제가 매도한 이유는 그 전에 너무 큰 상승이 나왔어요. 도깨비라는 신작 게임에 대해서 너무 큰 상승이 이미 과거에 나왔기 때문에 저는 매도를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8월 4일 날 새빗켐. 요거 요새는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은 수요가 높습니다. 사전 수요가. 그래서 이거 새빗켐 매도를 완료했습니다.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래도 종목이 이렇게 계좌가 풀리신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아직 풀리지 않은 분도 있어요. 예, 근데 그런 분들도 계좌가 곧 풀릴 겁니다. 계좌가 풀린다는 얘기는 비중을 실은 종목이 수익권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은 거기서 마련된 현금으로 우리가 전략을 또 다양하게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은 뭐 한 종목에 뭐 500만 원씩 10종목을 가지고 있다. 그럼 총 매입 금액이 5천만 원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공략을 할 때는 그 10종목 중에서 한 종목에 해당되는 금액만 있어도 탈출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500만 원씩 10종목이 물려있다? 그 500만 있으면 충분히 탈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마련된 현금으로 다음 종목 공략하고 또 다음 종목 공략하고, 하락장에는 보통 그렇게 대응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수가 이제 뚫고 올라갔죠. 코스피 기준으로 저는 요새는 좀 보는 편입니다. 왜냐면은 이게 지금 저는 변곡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뚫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조정받는 그 바닥, 지수 바닥을 잡아서 추가 매수해도 됩니다. 왜냐면 인플레이션이 얼추 조금, 제 생각에 인플레이션 아직 안 잡혔거든요. 근데 워낙 시장에 돈을 많이 풀어놨기 때문에 그 돈이 갈 데가 없잖아요. 그건 주식시장에서 바로 안 떠나는 것 같아요. 금리를 올려도 뭐 이 정도 금리 올라가는 것은 아직까지는 뭐 위험자산으로서는 주식이 더 낫다 이렇게 판단하는 심리도 있는 것 같고요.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우상향을 계속 가고 있는데 조정을 지금 안 받고 있어. 조정 내려와야 됩니다 한번. 예, 그래야지 저는 매수를 조금 거칠게 들어갈 것 같고요. 지금은 매수를 보수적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 저는 지수가 바닥권이 와도 지금 이제 보유 종목 중에 지수 영향을 안 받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은 그냥 바닥권에 다시 잡으면 되기 때문에 <laughs> 왜냐면 지수 영향 안 받으니까 지수가 떨어지든 말든 상관이 없는 거야. 그래서 그런 종목은 지금도 매수를 조금씩은 하고 있거든요. 현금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고, 자, 오늘은 그래서 제가 왜 매도했는지 매도 관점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방금 드렸죠. 차트랑 같이 볼만한 종목을 이렇게 드리면 좋은데, 일단 공모주 많이 했고, 그리고 매도한 종목 현대바이오랜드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런 것들은 제가 왜 매도했는지, 우리 어차피 팔았으니까 굳이 제가 다시 분석하기보다는 지금 혹시 이슈가 되는 종목들 위주로 분석을 좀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후성이에요. 예, 후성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오늘 이제 하락이 좀 나왔는데 이게 뉴스가 나온 게 있습니다. 후성. 자, 간단하고 빠르게 제가 의견을 드릴 겁니다. 제가 100%가 아니에요. 최종 판단 여러분들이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아니 야, 네가 판단했으니까 네가 책임져라. 제가 책임져 드릴 수 있어요. 대신 그러면은 저랑 같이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몇 주를 갖고 있고 투자금은 어느 정도고 이런 것들을 제가 알아야지 비중 조절이나 분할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제가 책임을 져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유튜브 영상 보고 샀어요. 안 돼, 안 돼. 그거는 본인 판단, 본인 잘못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원래 저는 회원 모집을 이제는 안 해도 되겠다 싶어서 계속적으로 브이로그 영상을 많이 올렸었는데, 회원을 몇 명 더 받아도 될 것 같기는 합니다. 대신 금액이 좀 있으신 분만 <laughs> 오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금액이 만약에 있지 않은데, 아니 내가 이런 말을 여기서 할 필요가 없는데 굳이, 예, 어쨌든 <laughs> 소액이신 분들은 적금처럼 증권 계좌에 돈을 계속 넣는 거를 좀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래야지 이게 복리로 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뭐 투자금이 만약에 적으신 분은 매달 얼마씩이라도 넣을 수 있다 이러면 제가 과거에 좀 많이 받아줬었거든요. 예, 지금은 뭐 어차피 제가 회원 모집 안 해도 되니까 영상 자체의 방향성이 좀 달라졌지만, 자, 어쨌든 후성, 예, 후성 같은 경우는 뉴스를 한번 보시면 여기 보시면 해외 중간 지주사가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물적 분할하고 양적 분할하고는 약간 다른 거거든요. 그 원래 그냥 가지고 있던 지주사를 상장 추진하겠다. 그러니까 다른 법인이겠죠. 근데 이게 일단 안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냐면 이게 재무제표가 연결 재무제표와 별도 재무제표가 있는데 연결 재무제표로 연결은 돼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연결 재무제표로 연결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게 별도 상장을 해버리면 수급이 이쪽으로도 몰리고 이쪽으로도 몰리고 이게 분산이 된다 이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악재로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거 말고도 뭐 예전에 LG라든지 LX 빠져나갔다든지 뭐 에코프로 하여튼 뭐 이런 애들 보면 물적 분할한 애들, 양적 분할한 애들은 그 진행되기 바로 직전까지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laughs> 엄청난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는 좀 부정적으로 봅니다. 자, 근데 이거를 얘네가 이제 기존에는 그런 기대감을 계속 띄었을 거예요. 자, 이제 차트로 넘어올게요. 후성이란 기업은 좋은 기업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후성 HDS, KMX, 퍼스텍도 얘네 지분을 갖고 있네. 한국내화도 갖고 있고 후성 많아요. 여기 보면은 자, 후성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후성이 나오죠. 그리고 잠시만요. 후성 기업 개요를 보게 되면은 얘네의 이런 것들을 보는 겁니다. 연결회사, 한택, 후성전공 뭐 이렇게 쭉 있어요. 후성 글로벌 여기 있죠. 지주사업 경영 컨설팅. 이게 지주사가 빠져나가면 원래는 같이 있는 게 좋긴 하거든요. 이게 좀 안 좋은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거는 걸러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여기 보시면 국민연금공단도 후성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야, 우량해. 이거 봐봐. 매출액 늘어난 거 보세요. 이러니까 이제 기업들이 분할을 자꾸 쪼개려고 하는 거야. 지들 잘 나가니까. 그래야지 돈 더 끌어오고 더 돈도 자기들 원하는 데서 쓸 수 있고 하지 않겠습니까? 2차 전지 전해질 소재. 야, 이거 진짜 좋은 기업이구나. 퍼스텍. 아까 퍼스텍이 지분 그거 있었는데 후성이 안 갖고 있고 허경 뭐 이게 같은, 야, 이게 같은 그거구나. 지분 교환이 좀 돼 있네. 신기하다. 퍼스텍, 한택. 한택 아까 그거였잖아요. 한택은 없네. 예, 그리고 한국내화도 아까 지부 그 자회사로 들어가 있었죠. 후성카장, 한택. 야, 다 좋은 회사들만 엮여 있네. 퍼스텍 보이시죠? 후성 HDS. 야, 이 대표 김근수 보이시죠? 자, 후성 김근수. 이 김씨 집안 거구나. 후성. 자, 여기 보시면 박수 신 뭐야 이거 왜 안 바뀌어? 바뀌었죠? 김근수 여기 또 있죠? 김용린, 김근수. 뭐야, 아들이야? 이거 가족 경영 같은데요, 보니까. 그리고 한국내화 받고, 방금 퍼스텍은 대주주 누구였지? 김근수네. 야, 씨.
얘 주가 봐봐요. 많이 떴잖아 지금. 후성도, 야, 이거 후성, 이게 여러분들 저는 이런 거는 공략 안 합니다. 제가 공략 이거 안 해요. 왜냐면 부담돼. 이렇게 주가 많이 띄워놓고요, 여기서 졸라게 흔들었잖아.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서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가지 않고 이제 기울기 가로로 가잖아. 이러면은 이거 물량 다 턴 겁니다. 거의 1년을 가로로 기었네. 1년을. 저는 후성 좋게 안 봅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인콘. 왜냐면 차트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트 때문에. 실적이나 뭐 이런 것들 다 좋아요. 후성 글로벌 그거 뭐 계속 뉴스 내면서 상장 출시한다, 뭐 좋다, 우리 전기 뭐 2차 전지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계속 아마 울고 먹었을 거야, 주가를. 자, 그 다음에 인콘입니다. 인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상한가를 거의 두 방 정도를 올라갔죠. 이렇게 쭉쭉. 예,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 세력이 아직 나가지 않았습니다. 예, 세력이 나가지 않아서 이게 뭐 내려오면서 굳이 이렇게 또 <laughs> 매집봉 띄우고 내렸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개미가, 제가 보기엔 개미가 안 털리니까 밑에서 오늘 또 밑꼬리 달았잖아요. 이거 개미 물량 빨아들인 것 같은데, 예, 손절하는 거를 빨아들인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일단 과거에 주가를 이렇게 올린 거는 좀 좋은 건 아니에요. 예, 보면은 인콘이란 기업이, 와, 이거 봐봐. 야, 이거 2019년도에 졸라게 털고 나갔네. 쭉 털고 여기 다 털고 나간 다음에 물량을 다시 모은 거거든요, 이거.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엄청 크게 상승은 안 나올 거야. 예, 근데 그 예를 들면은 막 여기 고가 3,000원, 4,000원 이렇게 돌파는 안 나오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래도 한 그 여기 고점 있죠? 1,900원. 1,900원은 다시 돌파를 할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세력들이 아직 나가지 않았고요. 뭐 거래량이 이때만큼 거래량이 터지진 않았지만 이게 거래량 그 주가 진짜 털고 나가려면 이래야 돼요. 모양이, 이 패턴이. 자, 주가 올렸죠? 내려온 다음에 다시 올렸죠? 그 다음에 마지막 설거지. 아시겠죠? 똑같아요. 여기서 그 너무 약해, 주가 올라간 게. 어쨌든 한번 올렸어. 올렸죠? 이제 2차로 한 번 더 올릴 거야. 2차로 한번 올려야 되는 그걸 봐야 됩니다. 근데 2차로 올릴 때 여기처럼 전고점을, 여기 앞에 고점, 바로 직전 고점을 돌파를 하지 못하면은 그냥 파십시오. 예, 그러면은 다시 하락 패턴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내려온 그거를 봤을 때는 여기 2,000원을 한번 터치를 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예, 하지만 이전 고점인 뭐 2,500원이라든지 여기를 돌파하는 것은 조금 시간이 걸려 보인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바닥권인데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냐? 이거는 요것 때문에 그래요. 2019년도, 2018년도에 이제 최고가가 나왔는데 그래도 아직 5년밖에 안 지났잖아. 거의 이제 다시 시작할 때가 되긴 했어.
근데 조금 저는 그래도 조금 더 보는 편입니다. <laughs> 예, 원래 제 기준이 그래요. 5년 이내에 엄청난 급등이 나온 종목은 피한다. 예, 근데 5년 이내에 거의 5년이 지났어. 그러니까 이게 애매모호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전 고점 1,900원을 돌파를 해서 2,000원 이상을 뚫고 올라가면은 좀 더 올라갈 여지가 있겠지만, 그래도 그때 2,000원을 뚫고 올라가면은 여러분들이 한번 매도를 하고 보시는 게 나아요. 예, 이건 아직 끝난 종목은 아니다. 골드퍼시픽이 대주주인데 골드퍼시픽이 자기 코도 석자일 겁니다. 그래서 얘는 매각 이슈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골드퍼시픽이 팔지 않을까? 그냥 그래도 얘네 인콘이라는 기업 자체는 그렇게 막 엄청 쓰레기 기업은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막 우량한 기업도 아니지만 인스코, 뭐 전자부품, 그냥 뭐 그 얘네가 마트에 가가지고 나중에 뭐 상장 폐지가 되거나 이럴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은. 예, 지금은 그렇게 보입니다. 왜 근데 제가 이게 대주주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골드퍼시픽이 좋은 기업이 아니거든. 예, 그래서 골드퍼시픽이 원래 옷 팔던 기업이었는데 지금은 얘네가 무슨 신약 개발한다고 또 나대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여기 나와 있죠? 패션 사업 부분 이랬는데 큐어 바이오 유통 해서 뭐 바이오 쪽으로 가면서 인콘도 바이오 사업 쪽으로 지금 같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바이오는 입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막 이렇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얘네가 만약에 돈이 필요하거나 하면 아마 인콘의 주식을 매각을 할 겁니다. 골드퍼시픽은 제가 되게 안 좋게 보는 기업이기 때문에 얘가 대주주인 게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인콘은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지금은 그래도 움직임이 좋은데, 그리고 뭐 아니면 도 속성을 갖고 있죠. 매각 이슈는 호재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 생각하면 한 번쯤은 볼만하긴 한데 그래도 <laughs> 조심해야 된다. 이게 그냥 차트랑 차트만 믿기에는 너무 조금 <laughs> 예, 위험성이 있는 거죠. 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제가 생각하기에 뭐 인콘하고 그리고 후성 요 두 종목이 지금 시장에서 그래도 개인분들이 좀 힘들어하는 종목이 아닐까 싶어서 분석을 드린 거고요. 핫한 종목이나 이런 것들은 보니까 우량주밖에 없어서 우량주는 굳이 제가 분석할 게 별로 없거든요. 예, 그건 추세를 보고 가는 건데 추세 하방이야. 우량주 하지 마요. 자, 이해되셨죠? 대기업 우량주 하지 마. 자, 그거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매도를 한 종목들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습니다. 오늘자 8월 5일까지이고요. 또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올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편집해서 제가 다시 올릴게요. 자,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전 제 번호, 카톡 이런 거 다 까져 있고 24시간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 가능할 때 확인해 드리고 콜백도 드리고 하니까 편하게 문의사항 있으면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고맙습니다.